안녕하세요. 배당의민족입니다. 분기 배당과 중간 배당을 실시하는 기업들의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배당락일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기대했던 것보다 낮은 배당금을 지급할 것 같은 기업들도 있고 기대보다 높은 배당금을 지급할 것으로 예상되는 기업들도 있는 모습입니다. 과거에는 배당락일이 지나면 주식 가격이 배당금만큼 크게 하락했던 모습들을 보였지만 최근에는 분기 배당을 실시하는 기업들이 많아지면서 상대적으로 배당락이 심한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장 초반 배당락이 심한 모습들을 보였으나 장이 끝나기 전 대부분 회복을 하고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배당금 기준일이 지나간 상황에서 삼 분기를 대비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수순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분기 배당을 실시하고 있는 하나금융지주의 배당금 전망에 대해 실적을 보며 간단하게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하나금융지주의 주가 움직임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금융지주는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삼만 원 중반대부터 사만 원 초중반대의 주가를 형성하던 기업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들어와 일월 말부터 주식 가격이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현재는 육만 원대의 주가를 형성하는 모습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금융지주의 시가총액은 십칠조 칠천억 원이고 코스피 십구 위에 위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 주가는 육만 오천삼백 원이고 최저 주가는 삼만 칠천이백 원입니다. 최저주가 대비 육십삼 퍼센트가 상승한 모습이고 최고주가 대비 칠 퍼센트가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하나금융지주의 실적을 대입해보면 피이알은 오 점 삼이 배를 보이고 있어서 작년에 비해 소폭 상승한 모습이지만 개인적으로는 적정한 수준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주식 가격과 피이알이 과거보다 크게 상승하면서 적립식 투자를 하시던 분들과 신규 진입을 하실 분들이 망설이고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하나금융지주의 배당에 관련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하나금융지주는 과거부터 안정적으로 배당금을 잘 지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큰 폭으로 배당금 상향을 보였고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도 소폭이지만 배당금을 상향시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배당금이 상향되면서 배당 수익률도 과거에 비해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최근에는 주식 가격이 가파르게 상승하며 배당 수익률이 소폭 낮아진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금융지주의 현금 배당 성향을 보면 삼십 퍼센트에 근접한 모습이고 자사주 매입 및 소각까지 더해지면 삼십 퍼센트를 넘기는 주주환원율을 보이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중간 배당을 실시하는 모습을 보였었지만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분기 배당으로 일 년에 네 번 배당금을 지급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하나금융지주는 한 주당 육백 원의 배당금을 지급하였고 이 분기 배당금은 아직 결정되지 않은 모습이지만 이천이십삼 년의 기록을 미루어 보아 삼 분기까지는 일 분기와 동일한 배당금을 지급할 것으로 예상되는 모습입니다. 증권사들은 이천이십사 년 하나금융지주의 배당금으로 한 주당 삼천육백이십 원을 예상하고 있고 현재 주가 기준 배당 수익률은 육 퍼센트에 살짝 못 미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하나금융지주의 과거 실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금융지주는 과거부터 꾸준하게 실적 성장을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영업이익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안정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이천이십삼 년 대손충당금을 많이 쌓으면서 당기순이익은 소폭 감소한 모습을 보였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하나금융지주의 주가 수익 비율은 오 점 삼이 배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과거 주가 수익 비율을 보면 네 배가 되지 않는 모습으로 현재 주식 가격에 거품이 끼었다고 생각하실 수 있으나 개인적으로는 과거 주식 가격이 너무 낮은 평가를 받아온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미국 은행과는 비교가 안 되겠지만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십삼 배를 받고 있고 제이피모건은 십일 점 칠 배를 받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하나금융지주의 실적 전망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금리 기조가 계속되면서 은행들의 순이자 마진이 높아지며 수익성이 개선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실적으로도 확인이 가능하듯 이천이십사 년 하나금융지주의 영업이익은 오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소폭 감소했던 당기순이익도 이천이십사 년에는 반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까지도 안정적으로 실적 증가를 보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실적으로 확인한 주가 수익 비율은 오 점 삼이 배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전체 주가 수익 비율은 사 점 칠사 배를 예상하고 있는데 이는 현재보다 주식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보는 입장과 일 분기까지의 실적보다도 앞으로의 실적이 더욱 더 개선될 것이라는 의견이 나누어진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삼 개월 전에 나온 전망치보다 현재 전망치가 더욱 상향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모습으로 이천이십사 년 배당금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져 가는 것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금융지주의 컨센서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발표된 컨센서스를 확인해 보면 증권사들은 하나금융지주의 목표 주가를 칠만 육천칠백 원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의 상승 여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증권의 실적이 개선되고 대손 비용률이 낮아진 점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대형 금융지주 중에서 가장 높은 기대 수익률을 보이고 있고 영업이익이 십 퍼센트에 가깝게 증가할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두드러지는 대출 성장으로 실적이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이라는 의견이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씨이티일 비율이 하락하여 부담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하나금융지주는 안정적인 배당 투자가 가능한 기업이라고 생각됩니다. 국내 사 대 금융지주 중에서 우리금융지주가 가장 높은 기대 수익률을 보이고 있지만 우리금융지주는 최근 증권업에 진출을 하고 보험업에도 다시 진출을 하기 위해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으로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하나금융지주는 일 등을 달리는 기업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고른 성장을 보이고 있고 안정적으로 상위권 실적을 유지하고 있어서 안정감을 원하시는 투자자분들에게는 적합한 배당 기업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하나금융지주의 배당금 전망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 내용 중 개인적인 의견이 다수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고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